하고 뭔데 랑 총 바꿀 사람.
여기 떨어지면 돼. 여기 떨어지면 돼.
일 번 개꿀.
옥상 가야 돼.
미친, 이 총 뭐야? 이 총이 왜 나와?
뭔 쪽인데?
야, 이거 그로자 개꿀이겠는데?
M, 엠케이.
그로자 오고 엠케이 애딴만 나오지 않나?
야, 에미 사고 나 백발 다섯 명 다섯 명 암살한다 이제.
에미사
에미사고 나오긴 하나? 아, 에미사 보급총 아닐 텐데?
아니 나와요 나와요.
야, 누구 서클 맞았어.
이게 누구 맞았어? 아, 우리
어, 나 잘못 내렸는데?
동현씨.
아, 괜찮아. 이 정도.
일부러 먼저 맞아 주는 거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이거?
엠케이 들고 있는 사람 이거 누구야?
아, 맞다.
누구야?
워모드는 낙하산 개빨리 내려가는데?
맞아. 빨라, 지금.
이거 내리자마자 바로 싸워야 돼.
어? 배그 소리 좀
좀 존버 탈 거야. 야, 옥상에 하나, 삼 번 옥상에 하나.
아이고, 태훈이었네?
태어나.
아, 진짜.
태훈이었네?
나 파이터 못해.
어 뭐야 어디야?
어이구, 태훈이었네?
야, 이거.
태훈이 컷.
어, 뭐야 위에 있어? Oh shit.
태훈이 컷.
누나 뭐 하세요?
나, 나 사운드 끄고 있어가지고 지금 못 듣고 있었는데 바로 왔네.
뭐야 비행기 한 대가. 아, 그러자 뭐야 이거.
아, 뒤에 어딜 게? 아,
다 들어와.
아니 저 위에 있는다고? 누가 개선 넘네 진짜.
그러니까.
지나가유.
아, 존나 많아, 내 옆에.
나이스.
아니, 세 명인데, 야, 내 쪽으로 세 명
죽여버려.
잡아버려.
내리는데?
잡아버려.
아, 삼갑이구나.
개 놀랬네.
어쩐지. 겁나 아프더라. 안 아프더라. 아니, 안 아프더라.
개 놀랬네. 내 쪽에 세 명 내려.
걔 아프다 아니야?
존버 탄다. 존버 탄다. 여기서 존버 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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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도 안 되는.
아니 씨발.
도로로 가자.
나 여기서 존버 탄다.
아,
아니 뭔 낙사하는 사람 뭐야?
<laughs>
아, 낙사하는 사람 뭐야 이거?
<laughs> 주랑 뭐야 이거.
아 어디 있어?
저, 뭐야, 왜 여기 있어?
근데 너무 좁은 거 아니야? 원 이거 나 낙탄 타다가
바로
어, 뭐야
죽어.
앞인데? 바로 앞인데?
오른쪽에 뭐야. Oh shit.
반갑고.
네, 가자. 아니, 이거.
저거 눕고.
아, 애답 안 나와? 애답? 애답 언제 나와? 뭐야 엔케이는.
아, 뒷각 안 였으면 그냥 눕히는 건데.
아, 맨날 이거야.
<laughs> 기다리기 안 지루하게 리스폰 빨리 했다. 야, 어그다. 다 들어와.
깜짝.
그거 해봐.
다 들어와.
조졌다. 나 이거 어리 나, 나 적진 한가운데 내렸는데? 하나 기절.
괜찮아.
아니 거기 좀 그만 내려.
기절.
적진 한가운데 지금 이거 맞아 이거.
후.
아, 총, 아, 총알 씨발!
뭐야 저 위에는?
킹쿵이 형, 내 시체 위쪽에 바위에 있어.
저 위에는 뭐야 저거?
닦으러 가자, 제리. 닦으러 가자.
뭐야 저거 위에? 예.
<laughs> 그 맞아, 그거.
어디?
오케이, 나도.
날라가.
이야.
아, 이 총 뭐야?
날라가라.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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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옥상, 뒤 옥상.
어.
너?
어디 어디 어디?
야, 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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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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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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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잠깐만, 씨발.
하늘에서 내려온 거 하늘에서.
야, 옥상에 하나 더 있다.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필 필 필 필.
밖에 하나, 밖에 하나, 밖에 하나. 밖에 하나. 야, 총칼 왜 이렇게 총칼이 없어.
아, 미친 그로자야. 이건 에바지.
애답 어디야? 애답 어디야?
그로자는 에바지.
야, 저기 필. 어린지 모르겠지만.
아, 그냥 다, 야, 누구 F 두 번 눌렀냐? 하늘에 있는데?
어? <laughs>
누구야?
<laughs> 누가 F 두 번 눌렀냐?
잠깐만 이거 누구야?
총 바꾸자. 아, 엔케이?
붙었다.
아니,
이렇게 붙었다.
아니 철수야 여기서 뭐해? 아니 여기서 뭐해?
아니.
그걸 왜 버려 그거는 집으로.
아, 총 바꾸고 싶어.
아니, 낙사.
어, 총 바꾸고 싶어. 나 엔케이 쓰기 싫어.
어허, 에프에스.
낙사 에바마.
아니 안 보이는데 사람들이 저기 있다.
됐다. 이제 잡으러 가면 된다.
죽였어.
진짜.
뭐야 이게 왜 안 맞아?
내가 저격총이거든.
정리하러 갈게요.
올라갈게.
박정호
뭐야, 이거. 일로와.
아,
야! 어, 좆됐다. 뭐 애답이야?
필 필 필 필이야 필이야.
<laughs> 나, 나 엔케이라서 안 맞아, 이거.
어, 아 필인데? 어, 뭐야? 어?
뭐야, 저거. 아니, 진짜 엔케이야, 나. 나 총 바꾸고 싶어.
필인데.
아, 아, 이, 살려줘.
아니 못 먹겠어 이거.
이 번 빨리.
다 정리해.
진격수
뛰어, 이 번 내 쪽으로. 아, 안 살려줘, 이 번.
다 정리해.
박정호 뭐야 이거?
맨날 이거야 총이.
야, 오 번 글로 옆으로 간다, 한 명.
야, 사 번 쪽에 사, 뭐야, 누나랑 그, 제리 쪽에 하나, 누나랑 제리 쪽에 하나.
어, 절대 안 맞아.
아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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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에 한번 갔다.
어디 어디 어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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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양 뒤에, 자기양 뒤에!
어디 어디 어디?
어.
저기 뒤에 어디? 저기 어디?
어,
뭐야 누웠는데?
야, 삐삐삐삐삐삐. 필은 아니고, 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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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어? 붙었다.
됐어 됐어 됐어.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많냐? 왼쪽으로 지나와, 누구. 뭐야, 이거? 내 앞에.
끝났네?
뭐야 저거? 박정호 뭐해 저거?
뭐야, 이거? <laughs>
야 송아야 하늘 제발 하늘 하늘.
하늘 어디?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거 애들.
다 어딨어? 구나.
탄이 없다.
저격총은 항상 하늘에 있어야지.
뭐야 저거 누구야?
어, 저기 있네.
뭐야.
아니, 한 명만 써, 한 명만.
헐.
뭐야, 이거 누구야?
떡 어디야 떡 어디야 떡 어디야?
아니, 정호야. 아니, 이렇게 총알 리필을 해주러 온다고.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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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아, 죽은 거구나. 미안. 아니, 안 죽었네.
응, 누워. 아, 미친, 누가 머리 때렸어.
뻔해.
한 대, 두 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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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는 거야 대체?
나 탄 없어.
일단 일단 하늘, 일단 하늘.
나 칠탄 좀, 나 칠탄 좀, 나 칠탄 좀. 탄 없어, 나.
나 칠탄총 내 시체에 있어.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더. 야, 저거 또 떨어져. <laughs>
하늘 하늘 기절
아, 나 탄
어, 맞았다.
기절 기절.
없어.
기절. 뭐야, 저 자기장 밖에, 자기장 밖에 뭐야 저거.
탄 없어, 나. 나 칠탄 없어.
<laughs>
나 칠탄 없어. 개빡쳐.
야, 뒤져. <laughs>
뭐야?
열 추승호 뭐야?
형 누구야?
아, 에미사고 들고 뛰어야 돼. 아, 총 버려.
오, 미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야?
나, 나 낙사요.
저기 있다. 발견했어 발견했어.
난 달린다.
그 밑에 하나 있는데?
어디?
오케이, 내가 하나 더 잡아볼게 이거.
도희 누님, 살아있죠?
정호야, 그 앞에 하나 있다.
오케이, 확인.
아, 뭐야. 아,
철수 기절 철수 기절 철수 기절.
뭐야, 이거? 아이.
야, 기절했어.
뭐야?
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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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호야 뒤에.
어, 나, 나 아닌데?
나이스.
아, 너 아니야 너 아니야?
어, 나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시고요.
아니, 태우야, 너
오케이, 우리 팀 칠탄 나이스.
다 안 보이.
거기서 뭐해? 아, 씨. 아, 애따 뭐야?
오, 나
안 돼, 안 돼.
야, 하늘에, 하늘, 하늘에 뭐야 저 하늘에. 머리 한 대.
잠깐만 이게 아닌데?
야, 뒤에 뭐야 이거. 나 총갈인데? 기절했어.
아 씨발 아파 아파.
더 있어? 기절인, 아, 오케이.
아니, 애따 밑에. 아, 나이스.
내가 집을 점령할게 이거. 도시는 점령할게 내가.
아, 두 명이 째는 건 선 시계 넘었지.
어, 어, 철수야.
어 깜짝 아우 깜짝아 놀래라. 에이 씨발.
오케이, 확인. 기절이야 거기? 태어나 거기 앞에 기절. 그냥 죽여.
어디 어디? 뭔지 모르겠어.
한, 뭐야, 나, 내 앞에 떨어졌는데? 어, 씨발 안 죽어!
야 필.
아,
기절.
들어가고.
엔케이 뭔데? <laughs> 아니, 이거 맞아?
뭐야, 뒤에 내린 거 뭐야?
우차!
아,
철수야,
아,
아, 기절
철수야.
아 너무 아파.
뭐야?
아, 이거 봤네. 아.
아, 어, 씨, 뭐야? 저기도 있었어.
양각 겨워봐. 나 삼각이었네?
와, 했다.
아, 지금 내린다, 지금 내린다, 지금 내린다.
야, 자기장 뒤쪽으로 돈다. 자기장 뒤쪽으로.
사 번 위에, 누님 위에 하나 있어요.
뭐야, 이거.
재현아, 너 뒤에, 재현아, 너 앞에, 너, 너 앞에, 너 위에, 너 위에, 재현아. 하나 내렸다.
아니, 멀리서 깨문다고.
뭐야, 이거. 아니, 철수야.
아, <laughs> 차이야 이거는.
나 총 좀 바꿔줘. 진짜 다 잡아줄게.
네, 네.
아니, 이거 왜 십구 분으로 돼 있어?
못 맞추겠어.
매치 삼십 분이야 이거?
어?
음.
야, 떨린다, 나 떨린다.
이거 삼십 분으로 해놨어.
어, 뭐야, 어디서 쏜 거야?
이백
어, 나이스 누님.
뭐야, 여기 둘인데?
머리 한 대.
수고, 수고 우리 팀이구나.
어, 뭐야, 뒤에.
위에 다 잡았어요.
여기 둘이야, 둘.
My name is John Wick.
안 되겠다. 밑에 정리하고 잡아야겠다.
야, 뭐야, 이거. 아니, 박정호.
잠깐만 더럽게 없네.
아, 이거 왜 안 올라가지?
밑에 정리하고 갈게.
아니, 이거 엔케이 조작했는데, 누가?
뭘 엠케이를 주다 그래.
나, 나, 지금 엔케이만 다섯 번 나왔어, 뭐야. 야, 집 하나 들어갔어. 나 저, 저, 저 집 죽이고.
어디 뒤에?
아, 못 봤다. 아.
아, 뭐야.
둘기절, 둘기절.
재현아, 네 뒤에 종호 있거든.
나이스.
그래?
잡았어, 여기. 저 잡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나 밑에 이거 정리하고 올라간다, 씨발.
뭐야, 얘 내려가는 거, 이거. 개피, 개피, 개피.
어, 이게 왜, 아니. 아, 잠깐만.
정호야, 씨.
이게 헤드라인 차이라는 거야.
나, 나한테 안 보이던데?
뭐야, 되나 또.
이, 이거 피해일 거야, 근데.
애답 두 개 써야 되겠다.
확인 하나. 도망간다. 하나 더
어,
어, 뭐야,
기절.
뭐야.
있어?
콩 누구야?
이거 누가 몇 킬 했는지가 못 봐?
어. 나 십삼 킬 했어, 일단.
나, 난 팔 킬.
아, 십오, 일.
나 칠 킬.
씨.
여기 하나 있는데?
코리아
아, 근데 엠케이는
지붕 하나.
확인, 피 하나.
태어나 바깥.
되는 거 아니야. 야, 야, 재현아, 니 왜, 니 오른쪽에, 니 오른쪽에.
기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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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기절.
오른쪽에 내렸어, 오른쪽에 내렸어.
한 명 여기 이 층, 이 층, 이 층.
아니, 박종호 이거 아직도, 아예!
태연아, 들어가자.
네, 따 먹었어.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행풍에 따 먹었어.
나, 나, 나 앞장서, 나 앞장서. 나 앞장서.
아,
나이스.
아, 탄 없다. 나 계속 탄 없어.
야, 오른쪽, 오른쪽, 태연아, 오른쪽.
나이스.
기절.
아, 바로 반응했는데, 이걸.
정리하러 갈게.
우리 십삼 점 남았어.
아, 뭐야, 저 또 있, 저 있었어?
어딘데?
아니, 권총 뭔데, 저거.
엄청 뭐야? <laughs>
아, 놀래라.
뭐야, 저기 두 명, 두 명, 지붕에 두 명! 태어나 이쪽에 두 명.
기절.
아, 저거 뒤에 돈다.
머리.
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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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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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아, 그, 바, 바, 반대편. 아, 그 문 열면 하나 있어.
문 열면 있다, 문 열면 있다.
애답인데? 애답이야, 태연아.
잡아버려!
아이고.
나도 답인데? 나 그릇 총알 없어.
아, 그래?
나끼리 싸워, 나끼리 싸워.
어딨어?
이거 안에, 안에 있는데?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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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탄 같다.
야, 들어가지 마. 수류탄 간다. 들어가지 마. 어딜 넘어가, 어딜 넘어가.
저 위에 누구 자꾸 낙사하는데?
어, 뭐야? 에, 에, 뒤에 어그, 뒤에 어그, 뒤에 유바. 나이스.
아이고, 아유, 지지.
맞다.
어려워.
이지.
십일 킬.
팔 킬.
네트워크 지연 감지라는데?